회전한다고요? 문구정리 신세계 등장. 데스크 회전형 펜꽂이. 이 데스크탑 회전 편지지 펜 홀더는 정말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 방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고 대용량 스토리지 박스라서 다양한 문구류를 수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회전 기능이 있어 필요한 물건을 쉽게 꺼낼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한국적인 감성의 디자인 덕분에 방 꾸미기에도 좋고 어린이들이 사용하기에도 안전하니 안심하고 추천드립니다. 깔끔한 정리가 가능해 주방이나 사무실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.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카와이 데스크탑 펜 홀더는 정말 귀엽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삼백육십 도 회전식이라 원하는 방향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어 편리하고 대용량이라 다양한 문구류를 수납할 수 있어요. 특히 아이들이 사용하는 책상에 놓으면 필요한 모든 글쓰기 도구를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. 안전하게 배송되어 만족스럽고 디자인도 사랑스러워서 아이들이 스티커로 꾸미기에도 좋답니다. 깔끔하게 정리된 책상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귀여운 회전 펜 홀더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디자인으로 책상 위에서 귀여움을 더해줍니다. 회전 기능이 정말 잘 작동해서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스티커도 함께 제공되어 개인적으로 꾸미는 재미도 있답니다. 배송도 빠르고 전반적으로 제품의 퀄리티가 뛰어나서 사무실이나 학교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이 귀여운 펜 홀더 추천드립니다.